안녕하세요. 다육의 정석으로 함께할 파주다육 도매센터입니다. 자, 이번 비가 끝나고 나면은 이제 완연한 가을, 이제 아침 저녁으로 이제 쌀쌀하단 느낌이 들 겁니다. 자, 벌써 이제 월동 준비, 이제 겨울 준비 해야 됩니다. 이제 길어야 두 달입니다. 자, 두 달이 있으면은 바깥에 노숙했던 아이들 또 이제 들여놓으셔야 되고, 자, 이제 안에 있는 것들은 지금 부지런히 또 분갈이 하셔야죠. 요즘 바삐 움직이고 있고 다육이들 자라는 게 눈에 띄게 예, 보일 겁니다. 여름에 치마 입 입었느니 키가 웃자랐느니 예, 걱정들 많이 하셨는데 벌써 이제 가을 준비를 하셔야 돼요. 자, 커팅할 수 있는 것들 커팅하고 분갈이 할 수 있는 거 빨리 분갈이 하고 해서 또 준비를 하셔야 되고요. 자, 분갈이 하실 때, 아, 제가 또, 또 많이 말씀드렸는데, 자, 일단 우리 그 배양토, 저는 이제 다정 비빔밥을, 아, 이제 홍보를 하고 있고요. 자, 배양토 흙을 가장 또 잘 써야 됩니다. 자, 물은 한 달에 한 번, 많아야 두 번 주는 거기 때문에 물도 중요하겠지만은 가장 중요한 게 지금 흙입니다. 우리 배양토. 배양토 신경 잘 써가지고, 자, 가을 분갈이들 잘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영양 공급 충분히 잘 해주셔야 되죠. 아, 제가 이제 다육경 아마 요번 금요일 날, 이번 주 금요일 날, 아, 정식 이제 소개를 해드릴 거고요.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이제 그 용기도 이제 상표도 제대로 다, 아, 제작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 금요일 날 제가 소개를 시켜 드릴 겁니다. 소개시켜 드리고 아마 그 소개시켜 드리면서, 어, 제가 대폭해서 이벤트를 해 드릴 거고요. 일단 그 제조사 사장님하고 협의가 끝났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제가 올가을에 이렇게 지금 커팅을 한 것들과 분갈이를 해서 지금 이렇게 지금 뿌리가 다 내렸기 때문에 제가 이제 화분에 이렇게 올려놓은 겁니다. 먼저 커팅을 해서 어느 정도 건조한 다음에 녹소토에 올려서 뿌리가 내리기 시작한 거 우선으로 아, 제가 이제 분갈이를 시작하는 거고요. 이건 지금 다 팔팔팔 마리아입니다. 팔팔팔 마리아고, 자, 이 품종은 아직 어린데 제이드, 제이드 스타 금입니다. 제이드 스타 금은 내년 봄에, 내년 봄에 준비를 하려고, 자, 이렇게 잎꽂이 작은 거를 제 종자로 가져와서 키워서 어, 나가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건 팔팔팔 마리아 금철화.
예, 커팅을 한 것들을 지금 이렇게 판에다가, 예, 옮겼습니다. 잘 건조가 됐고 이제 뿌리가 움직일 수 있는 환경이 됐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삽목판에다가 전체적으로 이렇게 옮겨 심었습니다. 자, 여기도 보시면은 이제 각종 금돌, 금돌 해서 이렇게 지금 옮겨 심었고요. 아, 제가 지금, 어, 금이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유통할 수 있는 양을 이렇게 소개시켜 드리고요. 아주 귀한, 그리고 아주 아주 귀한 금들은 제가 별도로 소개는 안 해드리고 있습니다. 나중에 기회가 되면 그것도 이제 하나씩 하나씩, 아, 또 소개를 드릴 텐데요. 고가인 금들도 있는데, 예, 오늘은 하, 아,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고요. 자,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금 부분이 약간 붉은색으로, 붉은색으로 물이 들어가 있죠. 이건 이제 대왕백금이라는 겁니다. 자, 대왕백금은 우리 또 구독자님들이 아실 분들은 아시고, 그 다음에 지금 제가 금을 여기저기 다 산재를 해놨기 때문에 금을 찾아다니려면은 좀 시간이 걸리고요. 나중에 한 번씩 한 번씩 그 품종 좋은 것들, 어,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아, 그 다음에 먼디수박금, 그 다음에 저 삼반으로 되어 있는 이제 실크마리아 스타일의 금, 음, 그런 것도 한번 설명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가을이 이제 성큼 다가왔잖아요. 다가왔고 또 겨울 준비를 우리가 이제 월동 준비를 해야 되는데, 자, 월동 준비를 위해서, 어, 저희 보시면은, 어, 저희 온실은 그 전기 온풍기, 뭐 그전에도 한번 소개는 시켜드렸었는데요. 아, 전기 온풍기 보시면 전기 온풍기가 이게 간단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가 한 오십에 한 육십오, 예, 높이가 오십 센티미터, 근데 옆에 넓이가 한 육십오에서 칠십 정도, 육, 육십오 정도 될 것 같네요. 육십오. 예, 육십오 정도 되고요. 자, 뒤에서 이렇게 팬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안에 차단기하고 배선을 할 수 있는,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요거는 삼상이고요. 어, 십 킬로그램짜리입니다. 보통 요거 삼상 십 킬로그램면은, 아, 낙엽 상태가 어느 정도 돼 있다 그러면은요, 아, 잘 돼 있으면은 한 칠십 평에서 백 평까지, 칠십 평에서 백 평까지 충분히 커버가 되고요. 아, 낙엽이 아주 여유롭지 않게 어, 그냥 기본적인 아주 얇은 거로 돼 있다 그러면은 오십 평, 사오십 평은 전, 아주 전체적으로 사오십 평 정도 되면은 무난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아주 안전하고, 예, 그런 기계장치입니다. 이게 작년도까지는 지금 오십만 원에, 오십만 원을 공급을 했었는데, 아, 올해 이제 생산 공장에서도 이제 인건비, 예, 자재비가 많이 올랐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올해부터 오십오만 원씩, 예, 오십오만 원씩 공급을 하고요. 혹시 필요하시면은 전화나 문자 주십시오. 그럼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 근처나 멀리서도 지금 저 온풍기를 많이들 사용하고 계십니다. 전기고 안전하고, 지금 저 안에 보면 안전장치가 아, 두 개, 세 개가 지금 돼 있습니다. 세 개가 돼 있고, 아, 이제 밖에, 아, 이제 차단기를 하나 더 하면은 보통, 아, 세 개에서 네 개 정도가, 아, 좀 돼 있는 그런 안전장치가 돼 있고요. 일단 그 정도로 안전장치가 돼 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도 이렇게 사용하시기가 크게 불편하지 않고요. 자, 그래서 일단 지금 이렇게 요즘 이제 밤의 길이가 길어져 가지고 일찍 나와도 불을 켜야지만은 이렇게 볼 수 있는, 그점 뭐 한, 한 달 정도만 됐어도 환했습니다. 아침에. 근데 이렇게 완전 새벽 같고 좀 이렇거든요. 이걸 지금 오늘 바로 찍어서 영상에 올리려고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품종별로 제가 이렇게 많이 설명을 드리고, 하여튼 요번 전 영상에서는, 어, 코노피디움, 코노피디움을 좀 대폭 할인해 가지고, 어, 많이 지금 나가고 있고, 아, 택배가 어제 이제 출발을 했고, 어제 그제 출발을 했네요. 어제 그제 출발을 했고, 이제 또 분갈이 준비를, 예, 하는 중입니다. 레노필럼 구타퉁금이 이렇게 잘 자랐습니다. 예, 발음이 좀 어렵죠. 레노필럼 구타튬금. 그냥 먼저 번에도 제가 레노필럼, 레노필럼 요거 하나만, 예, 기억하셔도 된다고 말씀드렸죠. 자, 지금 이렇게 이제 완전히 활착이 돼서 이 녀석들도 이제 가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주 탄력을 받아서 잘 자라는 것도 있고요. 아직 지금 이렇게, 예, 자라려고 움직이는 것들도 있고 머리두수가 많은 것들도 있고, 이렇게 보시면은 레노필럼구타튬금. 자, 요 정도, 요 정도 되는 것들. 자, 이건 전화나 문자 주시면 좋고요. 보통 이제 이 두 정도 되면은 밑에서 또 새끼가 나옵니다. 자, 이 두 정도 되는 거 한 오만 원 정도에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지금 현재로서는 보내드릴 수 있고요. 자, 혹시 필요하시면은 이것도 전화나 문자 주시면은 이것도 자세하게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잘 크고 있는 모습을 예, 보여드리다가 또 혹시 우리 구독자님도 또 필요하실 것 같아 가지고, 자, 필요를 하시면은 전화나 문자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레노필럼구타튬금. 자, 이거는 지금 제가 가을, 가을 상품으로 다 준비한 캐빈 카이저입니다. 캐빈 카이저. 아, 캐빈 카이저가 이제 자리 잡고 무럭무럭 잘 자라고 있습니다. 여름을 잘 견뎌냈고요. 자, 캐빈 카이저는 특징이 예, 환엽이고 한여름에도 이렇게 색감이 꼭 피멍 드는 것처럼, 자, 이렇게 환엽에, 요건 좀 제가 디피로 갖고 있는 환엽 카이저입니다. 캐빈 카이저, 환엽 카이저가 아니고 캐빈 카이저. 아, 캐빈 카이저의 모습을 이렇게 잘 보고 계시는 거고요. 지금 이렇게 캐빈 카이저 이렇게 준비를 해 놓고요. 자, 사이즈는 지금 십사 점 오 센티미터 화분에 거의 거의 차 있고 조금 넘쳐나는 것들도 있고요. 예, 사이즈가 이제 좋아지고 약간 살찌고, 예, 약간 굳어만 지면은 아주 최고의 상품이 될 겁니다. 자, 여기는 도감마리아체르니. 도감마리아 체르니도 지금 여름을 잘 나고, 자, 지금 여름을 나서 지금 아직 물을 전체적으로 안 먹었기 때문에, 자, 지금 많이 많이 예, 힘은 많이 없는 것 같죠. 사이즈는 현재 지금 이거 분갈이를 해야 되는 사이즈인데, 지금 분갈이가 되면은 또 가격대가 이렇게 이렇게 요 사이즈로 분갈이가 되면 가격대가 또 올라갑니다. 올라가는데, 아, 지금 도감마리아체르니 자, 십사 점 오 센티미터 화분에 지금 다 그득그득 다 넘쳐납니다. 십오 센티미터 이상이 훨씬 다 넘죠, 사이즈가. 자, 이것도 지금 십오만 원에, 이것도 십오만 원에 그냥 보내드리고요. 도감마리아체르니가 이쁩니다. 예쁘고, 먼저 비교 영상 한번 보내드렸죠. 도감마리아하고 도감마리아체르니 두 개가 다 우수 품종이지만은 또 우리 구독자님들 필요해서 어디 구하러 다니시다가 보셨을 때 비교하시라고 해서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자, 요거는 좀 큰 사이즈들, 모주급들 큰 사이즈입니다. 큰 사이즈, 아주 큰 사이즈들이고, 여름에 하도 고생을 해가지고 이제, 예, 이제 멋져질 날만 기다리고 있는, 예, 도감마리아체르니입니다. 체르니. 자, 이렇게 자라는 게 지금 정상적입니다. 여름에 고생을 했고요. 아, 지금, 아, 또 다른 그 유튜브 채널이나 이런 데서 보면은, 자, 요 정도 이렇게 치마입 입은 거를, 자, 저거를 이제 휴지나 솜으로 감싸고 또 이렇게 부목을 대 가지고, 어, 세워지고 하시는데요. 그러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이거는 지금 요 상태로 그냥 놔두면은 시간이 되면은, 시간이 돼서 자라면은, 예, 저 위에 게 자라고 밑에가 쳐 올라옵니다. 만약에 안 올라오면은 그때 정리를 해도 늦지 않고요. 지금 급하게, 예, 서둘러서 정리하실 필요는 없다는 얘기죠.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한 바퀴 돌아서, 자, 이건 지금 아란의 모습입니다. 아란. 자, 아란도 지금 예, 화분까지를 다 맞춰서 이제 안정을 취하고 있고요. 색감이 한번 다시 들어가게 되면은 그때 한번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일단 요즘 이제 많이 움직이고 있는 금, 이제 늘리는, 먼저 늘리는 방법을 소개시켜 드렸고, 그 늘려서 커팅해서 말려서 건, 잘 건조된 거를 갖다가 아, 지금 심어서, 잘 심어서 상품화 될 때까지 그 과정을 일단 그 앞에 부분입니다. 그 과정의 이제 앞에 부분, 준비 과정에서부터 이제 어떻게 키울 건지 그 과정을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소개를 시켜드렸고, 그 다음에 금요일날, 금요일날, 어, 다육경 프리미엄, 아마 지금 프리미엄은 거의 산화질소라는 거를 주입을 해서 아주 효과가 좋은, 예, 그런 상품으로 우리 구독자님들을 찾아뵐 겁니다. 기대를 하셔도 좋고요. 아, 자, 하여튼 열심히 준비를 해가지고 좋은 정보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아, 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렇게 이제, 아, 전체적인 그 설명하고, 요즘 이제 제가 가을에 상품 만들어서 나갈 수 있는, 예, 간단하게 소개만 시켜드렸고요. 아, 추후에 계속 좋은 정보로 업데이트 계속 해나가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